안녕하세요. 김리와 함께하리의 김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불후의 명곡 촬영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어, 영국에서 온 폴포츠님과 함께 듀엣을 하기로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촬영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 지금 헤어하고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너무 쌩얼이죠? 다시 이쁘게 변신하고 올게요. 안녕! 짜잔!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받고 왔습니다. 어, 리허설을 하고 공연까지 굉장히 시간이 많기 때문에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좀 빡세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마 이게 시간이 지나면 좀 자연스러워질 겁니다. 어, 역시 샵에서 해주는 게 다르더라고요. 정말 세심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미용실 원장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불후의 명곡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십삼 년 만에 제 대학 동기를 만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뮤지컬 배우 서세명이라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저희 동기인 것 같아요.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니, 그래서 요즘 뭐 한다고니?
응. 나 지금은 이제 방송 쪽, 영화 쪽 이런 쪽 뚫고 있지.
영화 이런 거?
열심히 뚫고 있는데 쉽지 않네.
어떻게 뚫어야 되냐 그거?
그니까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직 안 뚫렸어?
아니 뭐 찍은 것도 있고 약간은 아니고 그냥 이제 막 걸음마 시작 단계인데 프로필 돌려야지.
뚫렸어? 약간 뚫렸어? 어. 어떻게 했어? 먼저 프로필 돌려.
그래도 이렇게 얼굴 보니까 반갑네. 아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반가워가지고 내가 웬만하면 그냥 아는 이름 있으면 어?
그니까. <laughs> 나도 나도 나도.
아, 저 대학 동기네?
<laughs> 어.
하고 그냥 하는데 김리? 김리?
아까.
하고 앞에서 이제 들어가려고 아까 리허설 하려고 딱 준비하는데 난 키만 작으면 찾고 있었어. 그러니까 이 선상 안에 있는 사람들 말고 그냥 이렇게.
너랑 나랑 셀카 하나를 찍어야겠다.
음.
잘 나오니까.
음. 키는 안 컸네.
음, 잘 안 커?
음. 근데 넌 진짜 그대로다.
완전 빠져.
안 좋은 말인가?
더 이뻐져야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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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무 무리하지 마. 또 왔다 갔다.
야, 우리 연락처 있냐 서로? 있다, 야.
나도 너 있어 지금 뜨네.
쉽지 않지.
연락하기 쉽지 않지.
어. 갑자기 전화해가지고 야, 일...
어, 잘 지내냐? 막 하기 쉽지 않지.
그러니까 반가워도 또 갑자기 왜 연락이야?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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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 그래 그래 이제 이렇게 봤으니까 그래 대학로 안 가니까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연락 한번 해보자. 연락하자. 그래, 대학로 같은 데 오면 연락해. 어, 대학로.
어, 그거 아니잖아. 왜 그래?
고맙다.
어.
짠! 오늘의 의상입니다. 어때요? 한이 많은 여자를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카메라 리허설 하러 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카메라 리허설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music start. 네, 수고하셨습니다.
언제 시작했어?
저 지금 한 팔, 구 개월? 왜, 왜, 왜?
이걸 잘 뽑아야지.
그것도 진짜.
어, 그거는 동엽 씨 손이야.
어.
동엽 손, 동엽 씨, 동엽 신의 손맛이야. 뭐라 그래야 되냐? <laughs> 동엽 신이냐? <laughs> 어, 응, 응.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때 선배님 했을 때 선배님 마지막이었는데.
그랬니?
네. 제가 첫, 저희가 첫 번째였거든요.
와, 대박. 진주랑 나랑 딱 첫 번째였어.
<laughs> 어, 금방 떨어졌어요, 저희는 그때.
아, 너네 되게 잘했는데.
그때 선배님이 우승하셨어요.
맞아.
되게 이쁘신 거 아세요? 화면은?
그런, 그런 거. 큰일 났네.
진짜.
큰일 났네. 자, 이쁜 걸로 일 등 하자, 오늘.
정말. <laughs> 완전 동안으로 이쁘게 나오세요.
<laughs> 알았어.
파이팅.
어, 이따 톡할 때 만나.
이따 봬요. 네.
세 번째 무대 정영주입니다.
정영주 선배님입니다. 맘보! 제발, 제발.
사랑하는 이유가 한국 기적을 노래할 성악가 폴포츠입니다.
어떡해. 떨려. 다녀오겠습니다.
고요한 저 성당에 피었네.